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제 어 동형 기하 관련돼서 문제 문제 한번 풀어보고 어, 좀 수업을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음, 어, 한 교과서 문제이긴 한데요. 한 십 번, 십일 번, 시간 되시면 십이 번 정도 여기까지 한번 간단하게 열 문제 정도만 풀어보고 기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삼각기둥이고요. 음, 삼각기둥에서 음, 삼각기둥에서 어, 먼저 어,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을 구하라. 꼬인 위치라는 게 일단 만나지 않고 평행하지 않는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이제 에이비씨와 평행한 디이에프에 관련돼서는 아무것도 쓰면 안 돼요. D, E, F, 디에프를 쓰면 안 되고요. 어, 만나지 않고 평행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뭐가 있겠어요? 음, 씨에프, 에이비랑 만나지 않으면서 평행하지 않는 거, 어, 씨에프가 있겠죠. 또 뭐가 있겠어요? 어, 이에프도 있나요? 그렇죠. 얘도 평행하지 않고 어, 만나지 않는 거니까 이것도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A의 개수는 먼저 꼬인 위치는 꼬인 위치는 꼬인 위치는 먼저 이에프가 있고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씨에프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디에프도 있나요? 디에프도 가능하겠네요. 디에프도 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것이 되겠습니다. 음. 또 뭐 에이씨 안 되고 비씨 안 되고 에이디 안 되고 다 안 되고 씨에프 되고요. 그 다음에 D는 평행해보니까 안 되고 이에프, 디에프, 씨에프 총 몇 개다? 세 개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와 평행한 모서리의 개수를 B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씨와 평행한 모서리가 평행한 선이 뭐가 돼? 삼각형 디이에프잖아요. 그래서 평행한 개수는 평행건 디이, 그 다음에 이에프, 그 다음에 디에프에서 총 몇 개다? 세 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뭐 구다 할 수 있겠고요. 서로 다른 엘엠엔이 어, 과 서로 평행한 알파, 베타, 감마랍니다. 항상 옳은 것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한번 잘 봅시다. 음. 어, L과 M과 N이 서로 다른 직선이에요. 근데 만약에 알파랑 베타랑 수직이고 알파랑 감마랑 수직이면 베타와 감마도 수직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L과 알파 베타 서로 다른 알파 베타 감마에서 일단은 알파 베타랑 알파 베타가 수직일 때 아, 베타랑 감마가 평행이냐라고 했는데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알파랑 베타랑 수직이고 알파랑 감마랑 뭐가 돼? 수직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가 수직이고 얘가 수직이니까 어, 요, 요렇게 수직, 이렇게 쓸 수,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음, 그러면 얘랑 수직이고 얘랑 수직인데 만날 수 있잖아요. 평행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L과 M이 수직이고 M과 N이 수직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L가 어떤 식으로 수직이라고 했어요? 이게, 이게 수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수직이 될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가 돼요? 꼬인치가 돼버리니까 이 번도 탈락. 삼 번 L과 알파가 평행이고 알파와 베타가 뭐가 된다? 수직이다. 그랬을 때 L과 베타가 평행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뭐가 될 수 있어요? L이 어디에 있을 수 있다? 어, 베타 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음. 이게 L과 알파 했으니까 베, L이 베타 위에 있어버리면 성립하잖아, 당연히. 이거, 이거 틀렸고요. 사 번 갑시다. L과 알파가 수직이고 알파 베타와 평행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알파 베타는 수직이냐? 어우, 좀 잘 어렵죠? 음, 오 번 가보겠습니다. L과 알파가 수직이고 M과 알파가 수직이면 L, M과 M에는 뭐가 돼? 수직이다. 이건 아니죠. 어, 가장 간단한 거 평행할 수도 있으니까 답은 그래서 사 번이 답이다 할 수 있습니다. 삼 번 가봅시다. 그림같이 평면 알파 위에 음, 있지 않는 한 점 P가 있고요. 어, 이거 대표적인 삼수선 문제이고 삼수선 문제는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어, P가 알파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H에서 어, 알파의 에이비 위에 내린 거를 그러니까 반드시 뭐가 돼? 이렇게 연결해야겠지. P랑 R을 이렇게 연결해야 되겠지. 그럼 이것도 뭐가 돼? 이렇게 수직이 됩니다. 자, 그렇, 이렇게 가요. 이렇게 하니까 먼저 뭐가 돼? 피알을 구할 수 있죠. 피알. 피알은 뭐가 돼요? 루트 사십구 빼기 삼십육 하면 얼마예요? 루트 얼마다? 십삼이다 할 수 있겠죠. 일단 피에이치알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다시 한번 에이치알은, 에이치알은 루트에 십삼 빼기 얼마? 사 하면 얼마다? 삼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수선 피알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직각 피알에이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다시 또 빗변에서 빼주면 되겠죠. 사 번 가볼까요? 에이디가 얼마고? 일이고 에이비의 길이가 사고 비의 길이가 삼인 직육면체가 있답니다.
그랬을 때 디지의 길이와 에프에이치가 이루는 각의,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각을 구하라 라는 문제 되겠습니다. 자, 쌤 이거 풀이하는 방법 여러 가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음, 저라면 바로 어, 에이이를 얘를 Z축, 이에이치를 Y축, 에프이를 X축으로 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D라는 점은 영, 일, 삼이 되는 거고요. G라는 거는 어, 사, 일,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D, 디지는 뭐가 돼요? 구할 수 있습니다. 디지. 디지는 뭐가 돼요? 어, 사, 일에서 일 뺐으니까 영, 삼이 되겠죠. 이게 D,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 이게 디지가 됩니다. 그러면 F는 뭐가 돼요? F는 이게 D가 되는 거고, 아, G가 되는 거고, F는 사, 영, 영이 될 거고요. H는 뭐가 돼요? H는 영, 일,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음, 에프에이치가 에프에이치, 에프에이치가 하겠습니다. 에프에이치는 뭐가 되겠어요? 음, H니까 마이너스 사, 일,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해버리면 되겠죠. 따라서 디지의 내적 에프에이치 가버리면 됩니다. 그럼 뭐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구해지니까요. 얼마야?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죠. 음, 루트에 어, 십육에다가 구를 더했으니까 얼마? 오가 될 거고요. 어, 루트 얼마? 십칠이 되겠습니다. 이거에 얼마? 코사인 세타다 할 수 있겠네요. 음, 되셨어요? 음, 그래서 에, 코사인 세타에 대해서 어, 넘겨서 식 정리하면 풀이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음, 이쪽 하면 코사인 세타가 얼마예요? 어, 얼마야? 팔십오인가요? 팔십오에 십육 루트 십칠 되겠습니다. 오, 숫자가 좀 이상하네. 어, 아무튼 네. 자, 오 번 가겠습니다. 맞겠죠? 뭐 오른쪽 그림같이 밑면의 반지름 원, 원기둥 오인 잘랐을 때 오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각이 삼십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얼마니? 어, 반지름이 십이 되는 거고요. 장축의 길이가 되는 거잖아요. L이라 하겠습니다. L에다가 코사인 삼십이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의 삼 곱하기 얼마? 어, 이, 이 값이 얼마다? 십이 된다 할 수 있겠어요. 따라서 L은 뭐가 된다? 루트 삼분의 이십, 즉 삼분의 이십 루트 삼이 장축의 길이다. 뭐 바로바로 구할 수 있겠죠.
자, 육 번 한번 가봅시다. 음, 오른쪽 그림자 한 모서리 길이가 이인 정육면체에서 비씨디와 비씨디, 비씨디가 어디 있어요? 표시 한번 해봅시다. 비씨디 위에, 음, 비씨디 위에 평면 비지디의 평면 비지디 위에 로의 어, 정사각형 넓이는 뭐하시오? 구사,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뭘 먼저 구해야 되겠어요? 어, 요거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한번 구해봅시다. 이거, 이거 각을 먼저 구해야 되는 거니까요. 음. 자, 그러면 얘가, 어, 정사영된 요렇게 된 값, 그러니까 요렇게 된 거죠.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이 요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통 예쁘게 그리고요. 뭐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얼마고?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밑이 되고요. 여기 모서리 길이가 이인 이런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여기 한번 구해보죠. 이렇게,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 직각인 거. 여기 루트 이가 되겠고요. 여기 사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 이 루트 이니까 절반만큼이 되는 거니까요. 여기 이고 이 루트 이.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여기 루트 이가 될 거고 여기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음, 직각이 됐고요. 자, 그 상태에서 여기 한번 구해보죠. 이렇게. 얘는 이분의 루트의 삼 곱하기 루트 이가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수직인 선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음, 이거, 이걸 곱하기 얼마? 삼분의 얼마? 이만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다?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떤 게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 h는 뭐가 돼? 루트 얼마? 이 빼기 구분의 얼마? 육이다 할 수 있겠죠. 루트 얼마니? 음, 구분의 십팔이니까 구분의 얼마? 십이가 되겠죠. 음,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의 얼마? 뭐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이게 뭐, 아, 참 이것도 필요 없겠네요. 어, 코사인 세타만 알면 되는 거니까 h 값도 필요 없죠. 음. 뭐 여기는 뭐가 돼? 세타를 해봅시다. 세타라고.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가 뭐가 돼요? 루트 이분의 삼분의 루트의 육이 되겠죠. 이렇게 약분하면 루트 삼이 되겠죠. 따라서 뭐가 돼? 삼분의 루트 삼이 코사인 세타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먼저 비씨디의 넓이가 얼마예요? 이 곱하기 이니까 곱하기 이니까 이가 되겠죠. 따라서 정사의 넓이는, 어, 이 곱하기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 비디지가 밑변이고 모선이가 비씨, 씨지디라고 선생님 구한 거예요. 여기가 C, 그다음에 B, 그다음에 G, D 이렇게 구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코사인 세타 값을 이렇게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변의 길이랑 이 변의 길이랑 이 변의 길이를 각각 구한 거예요. 여기는 이제 피타고라스 쓴 거고, 여기는 피타고라스 써서 삼분의 일만큼, 아, 여기 삼분의 이만큼을 구했네. 어, 다시 한번 해보죠, 친구들. 음, 여기 음, 삼분의 이만큼을 구했네. 소리요. 음, 뭐, 뭐 다시 연습할게요. 해봅시다. 다시. 미안해요. 자, 여기가 이가 되고요. 이 반만큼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 내리면 당연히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이가 되겠죠. 원래 이거 길이는 이분의 루트의 삼 곱하기 얼마? 어, 루트 이가 되겠죠. 한 변의 길이 여기 루트 이니까 정사각형이니까요. 이 루트 이, 어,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아, 답은 똑같네. 에이, 괜히 좋았네. 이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한 변의 길이가 곱하기 얼마? 삼분의 일만큼 되면 되겠네요. 아, 그럼 뭐가 돼? 삼분의 루트 육 똑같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코사인 세타가 여길 선생님 잘못 썼네요. 답은 어차피 신기하게 맞네. <laughs> 그래서 뭐가 돼? 음, 삼분의 루트 삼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삼각형 비씨디가 이가 되잖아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따라서 어, 넓이는 어, 삼분의 이 루트의 삼이 되겠습니다. 답은 똑같긴 하네요. 운 좋게도. 그래서 이렇게 수선 내려서 마무리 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 삼분의 루트 육이 되는 거니까요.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 요거가 되겠죠. 요거. 요게. 자, 십 번까지 앞으로 끝냅시다. 음, 얘랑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에 있는 P의 좌표를 뭐하시오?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점에서요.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엑스와이 평면에 있다는 건 뭐가 돼요? A, B, 영이 되겠죠. 음, 되셨어요? 음, 얘가 음, 세 점에서니까 얘가 A랑 같은 거, 얘가 B랑 같은 거. 뭐 이렇게 해볼까요? 뭐 A랑까지 거리 뭐가 돼요? 어, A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이 A까지의 거리가 되겠고요. 이게 뭐랑 같다? 어, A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얼마? 사. 어, 되겠죠. 다 없어지고 여기 얼마 남아요? 사에이니까 넘어오면 얼마니? 음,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얼마? 육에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사가 될 거고요. 그냥 쓸게요. 마이너스 이비 남겠죠. 그대로요. 음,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그러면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여기는 더하기 일 더하기 사니까 얼마? 오가 되겠죠. 되셨어요? 그럼 얼마예요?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음, 더하기 일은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육 에이 플러스 이 비 빼기 일은 영이다. 뭐 이렇게 첫 번째 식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럼 A랑 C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A 빼기 이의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은 그다음에 C니까 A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일의 제곱 더은 뭐 같아지겠죠. 그러면 없어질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에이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넘어오면 플러스 이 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비 되겠습니다. 그렇죠? 숫자 다 쓸게요. 더하기 얼마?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 이 될 거고요. 오, 오른쪽은 구 더하기 얼마? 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육 되고요. 넘어가면 얼마니? 음, 마이너스 사 되겠죠. 마이너스 사. 그래서 뭐가 돼요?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사는 얼마다? 영이다 할 수 있겠네요. 자, 위에 두 배 하면 되겠네요. 음, 십이 에이 더하기 얼마? 사 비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는 얼마다? 영이다 할 수 있겠네요. 음, 음, 더하면 얼마니? 이십사가 되겠죠. 이 십사 에이 다음에는 얼마다? 육이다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A가 얼마다? 칠분의 삼이다 구할 수 있고요. B는 얼마다? 음, 그대로 빼면 되겠네요. 빼면 어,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자, A가 칠분의 삼이니까 여기다 여기 집어넣어 봅시다. 칠분의 삼 빼기 이분의 B 빼기 칠분의 얼마? 십사 되겠네요. 음, 따라서 B가 얼마다? 어, B가 어, 십일이니까 음, 마이너스 칠분의 얼마? 마이너스 칠분의 음, 이십이가 되나요? 어, 십사분의 음, 십사분의 십일 뭐 이렇게 해서 A와 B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칠, 삼, 마이너스 십사분의 십일, 영 뭐 해서 P 좌표를 구할 수 있고요. 두 문제 하나 더 풀고 마무리 지어봅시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쪽 모서리 길이가 삼인 정육면체 비디의 무게중심이 에이지가 일 대 엠일 때 M으로 때 M으로 내분할 때 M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네요. 자, 비이지, 비이지가 있으면 비이지, 비이지가 어디 있어요? 비이지. 어, 비이지가 있네요. 비이지. 비이지의 값을 있는데 에이지가 어, 일 대 이로 내분한답니다. 그랬을 때 M 값을 아, 비디네요. 다, 다, 비이디, 비이디. 어, 어, 그때 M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Z축, 이거 Y축, 이거 X축 하면 됩니다. 그러면 B가 뭐가 돼요? 이, 영, 이가 되는 거고요. 아, 삼 했으니까 삼, 영, 삼이 되는 거고요. 음, 이가 뭐가 되겠어요? 이가 영, 영, 영이 되겠고요. D가 뭐가 돼요? 어, 영, 삼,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얘의 무게중심 G는 뭐가 돼요? G는 음, 뭐니? 더하면 일, 더하면 일, 이. 아, G가 무게중심 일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에이지라 했으니까 A가 뭐가 돼요? A가 어, 뭐요? A가 여기 있네. 여기 안 보이다. 그러니까 뭐가 돼? 영, 영, 이가 될 거고요. G가 뭐가 돼요? 이, 이, 영이 되겠죠. 따라서 에이지가 뭐가 돼? 에이지. 에이지. 에이지는 이, 이, 마이너스 이가 에이지가 되겠지. 음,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하는데 뭐 이거를 뭐가 돼? A와 D를 일 대 M으로 내분한다 했죠. 뭐가 돼요? 더하면 일 플러스 m분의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가 될 거고요. 콤마 이게 뭐가 된다? G랑 똑같아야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플러스 m분의 얼마예요? 이가 될 거고, 마지막으로 일 플러스 m분의 이엠이 되겠죠. 음. 어, 그래서 일, 일, 이를 만족하는 거니까요. 음. m이 얼마다? 어, m이 아, 아 여기 잘못 썼네. 이상하다 했다. 이거 삼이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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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 삼, 삼이 되겠죠. 그래서 m이, m이 얼마다? 이다 하면 되겠지. 이, 이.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m 값이 이다. 이걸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 풀고 끝내볼게요. 자, 따라서 p가 뭐가 돼? 음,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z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사에 십사가 되겠죠. 그럼 이거 얼마다? 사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가 돼? 이, 삼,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얼마요? 이게 사, 오, 삼 하면 빼면 루트 사 빼면 사 빼면 십육 되겠죠. 얼마다? 음.
어, 얼마요? 루트 이십사가 되나요? 어, 그렇죠. 따라서 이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따라서 루트 이십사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최대값과 최소값이 되겠죠. 곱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이십사 빼기 십육 하면 얼마요? 어, 팔 이렇게 구해서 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하시험 얼마 안 남았거든요. 선생님이 공간좌표에 대해서 한번 쭉 복습해 드렸으니까 한번 정리해 보시고 삼수선 특히나 공부 좀 열심히 해보시고 정사영 삼수선 좀 공부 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선생님 계속 문제 풀 때 X, Y, Z축 올리는 거 보이시죠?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시험 기말고사 잘 보시고 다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